냉동장치의 부속품인 건조기에 대하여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아래 보이는 것들은 건조기가 되고 이것들은 소형 장치에 사용하는 것이고 이것은 대형 장치에 사용하는 건조기가 되겠네요. 1번 프레온 냉동장치에 건조기를 설치하는 이유를 쓰시오 라고 했습니다. 1번의 정답은 프레온 냉매와 수분이 혼합 안됩니다. 그래서 팽창밸브에서 냉매는 통과하는데 수분이 동결해서 팽창밸브를 폐쇄시킵니다. 팽창밸브 폐쇄 방지를 위해서 건조기를 설치합니다. 두 번째, 설치 위치를 쓰시오. 건조기 설치 위치를 물어보고 있네요. 압응팽정 중에 건조기는 응축기와 팽창밸브 사이에 설치하는 부속기기입니다. 그러나 응축기 다음에 수액기가 있다라면 수액기하고 팽창밸브 사이에 설치하겠죠. 이렇게 정답으로 만들어 두겠습니다. 세 번, 건조제의 종류 세 가지를 쓰시오 라고 했습니다. 이 드라이에 들어가는 건조제 종류는 가장 크게 우리가 보는 것은 실리카겔. 우리 가장 흔하게 김밥에서 보는 실리카겔이 있고요. 두 번째는 활성 알루미나겔이 있습니다.
실리카겔 이후는 저도 직접 본 것은 없습니다. 세 번째는 소바 비드가 있습니다. 건조제의 종류 세 가지는 일단 이렇게 마치고 그 외에도 두 가지가 더 있는 것을 써드리면 네 번째로는 molecular sieve. 저는 molecular sieve라고 표현을 하는데 다른 책은 영어식 한글 표현이라 molecular sieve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다섯 번째는 bauxite, bauxite 이렇게 한 다섯 종류가 있는데 실리카겔, 아니, 건조제의 종류로는 실리카겔, 활성 알루미나겔, 소바비드 이렇게 세 가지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건조기에 대한 이유와 종류를 살펴보았습니다.